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정에서 많이 사용하시는 삼성 무풍 스탠드 에어컨 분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잡해 보이지만 순서대로 따라 하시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시작해볼까요? 후면 필터 제거입니다. 에어컨 뒷면에 있는 먼지 필터를 당겨서 빼줍니다. 이제 뒷면 커버를 열어야 합니다. 뒷면에는 총 네 개의 나사가 있습니다. 안전하게 주먹 드라이버를 사용합니다. 숨어있는 나사를 모두 풀어주세요. 나사를 다 풀었다면 커버를 살짝 당겨 엽니다. 이때 내부에 연결된 얇은 온도 센서가 끊어지지 않도록 조심히 선을 분리한 후 커버를 완전히 떼어내주세요. 이제 전면 하단부 분해 단계입니다. 이쪽에도 네 개의 나사가 고정되어 있으며 전동 드라이버로 나사를 풀어줍니다. 나사를 다 풀었다면 양손 검지로 구멍에 끼워 넣고 살짝 아래로 당겨서 조심스럽게 분리합니다. 이제 에어컨의 두뇌인 메인보드가 있는 철제 박스를 열 차례입니다. 이쪽에는 총 세 개의 나사가 고정되어 있습니다. 고정된 나사를 풀어서 뚜껑을 천천히 열어주세요. 복잡한 전선들이 보이죠? 당황하지 마세요. 우리는 앞쪽 패널과 연결된 선만 찾아서 빼면 됩니다. 보통 회색 선 뭉치와 검은 선 뭉치를 따라가면 됩니다. 잠깐, 잭을 뽑기 전에 반드시 사진을 찍어두세요. 나중에 조립할 때 헷갈리지 않게 색깔과 위치를 기록해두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진을 찍으셨다면 락 부분을 살짝 누르면서 커넥터를 조심스럽게 뽑아주세요. 억지로 당기면 선이 끊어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이제 상단부 하단에 있는 고정나사 총 두 개를 풀어줍니다. 에어컨 상단부를 분리하기 위해 에어컨 머리 부분으로 이동합니다. 머리에는 총 네 개의 나사가 있습니다. 전동 드라이버로 고정 나사를 풀어줍니다. 그 후 가운데에 살짝 튀어나온 부분을 주먹 드라이버를 이용해 살짝 들어 올려주세요. 커버를 열면 상단 디스플레이와 연결된 잭이 보일 겁니다. 이것도 조심히 분리해줍니다.
머리 부분의 피씨비 기판을 분리하기 위해 양쪽에 튀어나온 부분을 안쪽으로 살짝 당겨서 천천히 들어올려 분리해줍니다. 분리된 머리 부분의 피씨비 기판은 물에 매우 약하므로 마른 천과 수건을 이용하여 감싸서 따로 빼둡니다. 이제 전면 패널 전체를 잡고 위로 살짝 들어올리듯 당기면 몸체에서 시원하게 분리됩니다. 안전한 바닥에 눕혀주세요. 이제 곰팡이가 가장 많이 숨어있는 송풍구 쪽을 분해해 보겠습니다. 먼저 제일 상단에 부착된 덮개에 튀어나온 부분을 양손을 이용해서 조심스럽게 떼어내줍니다. 그리고 하단에 고정된 나사 총 세 개를 확인 후에 전동 드라이버로 분리합니다. 여기서 옆에 나사랑 혼동되지 않게 주의하세요. 다음으로 에어컨이 쓰러지지 않게 발로 꼭 지탱해주고 숨어있는 몸체를 들어올려 시원하게 빼줍니다. 깔끔하게 분리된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분리된 송풍팬 부분의 분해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팬 모터와 연결된 전선 잭을 모두 뽑아주세요. 선이 꼬여 있다면 고정 클립에서 살살 빼내어줍니다. 그리고 투명 커버를 분리하기 위해 대각선에 고정된 나사를 확인합니다. 동그란 투명 커버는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빼주세요. 분리가 완료되면 다음 작업을 하기 위해 뒤집어서 놔둬주세요. 나머지 동그란 투명 커버도 동일한 방식으로 분리해줍니다. 그 다음으로 검은색 팬 날개 가운데에 있는 너트를 풀어줍니다. 날개가 헛돌지 않게 손으로 꽉 잡고 살살 돌려주세요. 너트를 풀면 날개가 쏙 빠집니다. 검은색 팬 날개를 분리하고 다시 뒤집어줍니다. 그 다음 투명 커버를 분리하기 위해 가운데 모터 부분의 나사 두 개, 총 네 개를 모두 풀어줍니다.
그리고 모터를 분리하기 위해 투명 커버에 부착된 전선을 조심히 떼어 모터를 분리합니다. 이제 송풍팬 부분의 분해는 끝났습니다. 다음으로 복잡하게 얽혀있는 상단부를 분해해 보겠습니다. 전선이 어떻게 정리되어 있는지 사진을 꼭 찍으세요. 나중에 조립할 때 선 정리가 안 되면 커버가 안 닫힐 수 있습니다. 네임펜이나 매직으로 교차되는 선 부분에 마크 표시를 해주세요. 이 과정은 선 정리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 홈에 끼워진 전선들을 차근차근 빼줍니다.
좌측 수심 모터 모터
전선을 고정하고 있는 케이블 타이가 있다면 제거하고 검은색 선을 따라 차례대로 빼줍니다. 이제 무풍 패널을 분리해야 하는데요. 가장자리에 박힌 작은 나사들을 모두 풀어주세요. 나사가 작으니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가장자리에 나사를 풀었다면 패널을 오른쪽으로 돌리고 몸체를 들어올려서 빼줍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진행해줍니다. 세척할 때 잃어버릴 수 있으므로 투명 커버에 붙어있는 고무를 떼어내어 주세요. 그리고 투명 커버를 고정하고 있는 대각선의 나사들을 확인 후에 전동 드라이버로 나사를 풀어줍니다.
검지손가락으로 살짝 오른쪽으로 밀면 쉽게 빠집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진행해줍니다. 이로써 삼성 무풍 에어컨의 분해 과정을 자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